오랜만이다, 친구야. 내가 조만간 또 보자 그랬지?
아, 네, 안녕하세요. 영화 귀공 <laughs> 감사합니다. 귀공자에서 귀공자를 맡은 김선호입니다. 아이고, 와주셔서 진짜 감사하고요. 어, 배우들, 감독님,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 모두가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어, 좀 마음에 안 차시더라도 귀엽게 봐주시고 예쁘게 봐주시고 그리고 입소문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재밌게 <laughs> 재밌게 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영화 귀공자에서 귀공자 역을 맡은 김선호입니다. 아, <laughs> 아, 우리 영화 귀공자 재밌게 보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laughs> 네, 영광이에요. 아니, 어, 감독님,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모두가 땀 흘리면서 열심히 만들었고요. 아, 그만큼 어, 재밌으니까 입소문 좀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귀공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귀공자에서 귀공자 역을 맡은 김선호입니다. 아, 이렇게 비도 오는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우리 영화 감독님, 배우들, 스태프분들 모두 땀 흘려가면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영화 아니고 재밌고 또 어, 가벼운, 무겁지 않은 영화니까요. 어, 잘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입소문도 좀 부탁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영화 귀공자에서 귀공자 역을 맡은 김선호입니다. 아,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아, 네, 우리 영화 그렇게 어렵지 않고, 네, 즐겁게 볼 수 있는 영화고, 또 감독님, 배우들, 스태프분들 모두 땀 흘리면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입소문 좀 잘 부탁드리고요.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영화 귀공자에서 귀공자 역을 맡은 김선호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영광이에요. 그, 오늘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아, 우리 영화 감독님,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어, 땀 흘리면서 열심히 만들었고요. 어, 그렇게 어렵지 않고 어, 쉬운 영화니까 입소문 좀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영화 귀공자에서 귀공자 역을 맡은 김선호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영화 감독님, 배우들, 스태프분들 모두 땀 흘리면서 열심히 만들었고요. 그렇게 어렵지 않고 쉽고 재밌는 영화니까 마음껏 편하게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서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안녕하세요. 영화 귀공자에서 귀공자를 연기한 김선호입니다. <laughs> 어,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그런 얘기를 듣고 싶었던 건 아닌데 감사합니다. <laughs> 어쨌든 어, 우리 영화 그렇게 어렵지 않고 쉬운 영화고요. 저기 입소문 좀 잘 부탁드립니다. 감독님, 배우들, 스태프분들 땀 흘려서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예쁘게 좀 봐주세요. 그 오늘 어, 귀한 시간 내서 이곳까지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귀공자에서 귀공자를 연기한 김선호입니다. 네. 아, 이 뭐랄까 관을 옮겨 다니면서 제가 봤던 이 <laughs> 응원 멘트도 보이고 봤던 분들도 보이고 하는데 아, 너무 감사하고 힘이 나네요. 어, 우리 영화가 그렇게 어렵지 않고 네, 재밌고 어, 쉬, 쉬운 영화입니다. 어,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편히 보시면 아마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우리 모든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그리고 감독님까지 모두 노력해서 만든 영화니까 보시고 재밌으면 입소문 좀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소중한 시간 내서 극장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귀공자에서 귀공자를 연기한 김선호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우리 영화 재밌는데 입소문 좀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더운데 극장까지 와서 직접 영화 보시느라고 어, 너무 감사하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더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아, 네, 멘트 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저희 <laughs> 영화 귀공자에서 귀공자를 연기한 김선호입니다. 어, 어, 우리 영화가 그렇게 어렵지 않고 쉽고 재밌는 영화입니다. 좀 마음 편히 보시면 더 재밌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어, 보시고 재밌으면 입소문 좀 잘 부탁드려요. 어, 오늘 날이 더운데 이렇게 극장까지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